루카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닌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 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기도 하고 일어나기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가시고 성령에 이끌려 살아온 예언자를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모두가 성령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 안에서 살아가게 되면 나타나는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숨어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예언이라고 합니다. 예언이라는 것은 앞날을 맞추는 점밭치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언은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게 예언입니다. 그런데 숨어있는 일이기 때문에 분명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들으면 앞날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잘 아시다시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삶에 대한 희망을 갖게 되기 때문에 지금 시메온 예언자가 하는 마리아께 하는 말씀, 아기 예수님께 드리는 말씀은 영원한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발은 땅에 딛고 있고 몸뚱이는 성전 안에서 머물러 있지만 그 성전의 주인이신 하느님의 영광을, 영원한 빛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세상에서 겪어야 하는 이야기지만 그러나 그냥 겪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겪음이기 때문에 듣는 사람은 앞날에 대한 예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면 그 사람은 성령 안에 머무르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 안에 머물게 되면 그 영원한 세계에 대한 언급하는 이야기들의 가치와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그 영원한 세계에서 흘러나오는 가치와 깨달음이라는 것은 현세적 고통이 칼에 꿰 찔리듯 아프더라도 그러나 그것은 아픈 것으로 끝나는 고통스러운 비참한 결말이 아니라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비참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 안에는 하느님의 영광이 살아있기 때문에 칼에 꿰 찔리는 고통을 겪더라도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안 아픈 것이 아니라 이겨낼 수 있는 용기 역시 성령 안에서의 그 복됨으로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겪어야 하는 고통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 고통이 우선 힘겹기 때문에 피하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바로 그때 유혹이 찾아듭니다. 성모님께는 칼에 꿰 찔리듯 아프다 했고, 예수님께는 마음속 생각을 드러내는 표징이 될 것입니다. 마음속 생각을 드러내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유다의 배반과 베드로의 배반. 그로 인해서 십자가의 죽음. 그래서 그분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제게서 치워주십시오. 그렇지만 결론은 아버지의 뜻대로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십자가에 매다는 게 뜻이 아니라 악마의 유혹으로부터 모든 사람을 구원해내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십자가의 아들을 매다는 그런 비참, 비참한 아버지, 비정한 아버지, 그것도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입니까? 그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죽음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살과 피를 가지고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 아버지가 매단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면 그 비정한 아버지를 우리가 어떻게 믿지? 그 사람은 성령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 밖에서 성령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 머물게 되면 겉으로 보기에는 비정한 삶일지도 모르나 그러나 그 내면에는 어마어마한 영광의 빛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빛을 성령 안에 있는 사람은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이, 시므온이 의롭고 독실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의롭고 독실하지 않으면 성령의 빛을 받아낼 그릇을 못 갖춥니다. 반드시 의롭고 독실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느님의 그 영광의 빛을 담을 수 있는 인격적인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주변에 의롭지도 않고 독실하지도 않으면서 거룩한 빛을 담는 척 할 때가 있습니다. 아주 위험한 사기입니다. 그런 분들이 자칫해서 특정한 신심을 만나게 되면 그진 많은 사람들 앞에 무리를 일으키는 사람이 됩니다. 마치 예언자처럼. 상당히 주의해야 합니다. 반드시 동반해야 되는 것은 의롭고 독실한 삶입니다. 의롭고 독실하면 굉장히 본인이 노력을 해야 합니다. 어디까지 노력을 해야 되느냐? 원수를 만나도 하느님의 빛을 볼 수 있도록. 근데 우리는 원수 아니라 내 심장만 빈정만 상하게 해도 가만히 안 놔둡니다. 반드시 다른 사람 앞에서 뒷담화로 반드시 복수합니다. 그럴 때가 많이 있죠. 그러면 이미 거룩한 빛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롭고 독실하다는 것은 둘 다를 합치면 사랑이 충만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충만한 사람. 의롭게 사람을 대하고 자기를 대할 때는 독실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남에게 부드럽고 관용적이고 자기에게는 철저하라는 사자성어를 잘 기억할 것입니다. 바로 우리들 각자가 나에게 엄격하고 남에게 베풀 때, 그때 하나님의 빛은 거기에서 빛을 낼 수 있는 거울처럼, 깨끗한 거울처럼 우리들을 변화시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오늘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을 통해서 성모님의 그 칼에 꿰 찔리듯 아파해야 될 고통에 대한 예언, 의롭고 독실한 시메온의 성령 안에서의 예언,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는 믿음의 희망으로 우리 안에 자리할 때, 그때 우리는 어쩌면 내가 겪고 있는 힘든 삶들이 이제 하느님의 빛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가는 과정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이제 성탄 팔부 축일도 서서히 막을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새해를 맞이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나에게는 엄하고 남에게는 베풀고, 그 마음으로 하느님의 빛이 우리 안에서 그 환한 영광을 드러내도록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묵상하고 되돌아봅시다. 아멘.